오늘 신명기 19장은 도피성 그리고 경계선 두세 증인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 세 가지 모두 이웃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 나의 이웃 사랑에 대한 모습을 한번 돌아보고 적용해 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세 오경에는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두 군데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 신명기 19장과 민수기 35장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9월 말에 민수기 35장으로 도피성 설교를 했더라고요. 기억이 나시나요? 아, 아멘. <laughs> 네, 기억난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억하지 못하시는 분들, 또 그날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도피성에 대한 말씀을 요약을 해드리고 19장 후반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도피성을 지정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민수기 35장 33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울하게 죽은 사람의 피만 쏟아지고 그 사람을 죽인 살인자의 피가 흘려지지 않으면 그 땅은 더럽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라. 그래야만 그 땅이 깨끗한 땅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죠. 그렇기 때문에 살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업신여기는 행위이고 그 땅을 더럽히는 행위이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는 무서운 죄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를 해하려고 하는 의도 없이 실수로, 과실로 사람을 죽인 경우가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누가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도끼질을 하다가 자루에서 그 도끼가 우연히 빠져서 다른 사람을 맞게 해서 죽게 한 경우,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게 만든 그런 경우에는 도피성이라는 곳으로 도망하여 그 생명을 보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속 도피성 안에 있으면 보호받을 수 있지만 그 도피성을 잠깐이라도 벗어나게 될 때 보복하려는 사람이 그 사람을 죽이면 그 대가를 치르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도피성 안에 있으면 보호받지만 밖으로 나가면 보호받을 수 없다라는 계명입니다. 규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오늘 신명기 말씀에는 없지만 민수기 35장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과실치사자는 거기에서 해방되어 도피성에서 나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규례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것이 과실치사자의 죽음으로 간주되어서 대제사장이 죽으면 살인죄에서 벗어나 완전한 해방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 도피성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첫 번째는 사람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귀한 자로 바라보고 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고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문자 그대로 살인을 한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중에 살인했다면 감옥에 가야 마땅하죠. 근데 우리는 문자적으로 흉기를 가지고 누구를 해한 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형제의 인격을 무시하고 형제에게 막말과 욕설을 하는 사람, 그 사람도 살인을 한 사람과 다름이 없다. 같은 무서운 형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살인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이 죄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도피성 안에 있어야 안전합니다. 그 도피성에서 벗어나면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사단 마귀가 우리를 언제든지 해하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도피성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우리의 생명이 보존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속자이시요 도피성이시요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저주에서 해방되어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보배로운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4절 말씀은 경계표를 옮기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가나안에 이제 들어가면 이제 땅을 배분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땅을 이제 오늘날은 뭐 등기를 이제 해서 다 전산으로 검색하면 다 누구 땅 누구 땅 주인이 나오지만 옛날엔 그런 것이 없으니까 돌로 경계석을 세웁니다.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는 누구 땅, 여기부터는 다른 사람 땅, 이렇게 정해놓는데 어떤 이들은 그 돌을 옮겨놓는 거예요. 몰래. 그래서 내 땅이 여기까지라고 이렇게 그 선을 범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일어날 거라고 하면서 미리 당부하고 있는 거죠. 다른 사람의 영역을 침범하지 말아라. 남의 재산이나 이익이나 사생활을 침범하지 말아라 라는 규정을 세워 놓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 많이 있죠. 남의 이익을 탐하고 남의 재산을 탐하고 남의 영역을 침범해서 일어나는 분쟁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무엇 때문에 일어날까요? 탐욕입니다. 욕심입니다. 내 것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을 벗어나 남의 것을 조금 더 차지하려고 하는 이 욕심에서 잉태하면 죄가 되고 그것이 결국 사망을 낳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조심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합니다. 여러분 안에 탐욕이 일어나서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그 탐욕을 잘 다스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15절부터는 이제 증인과 위증에 대한 율법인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살인이든 도둑질이든 기타 모든 죄악들이 발생했을 때 재판장의 판단이 중요하지만 증인의 증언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법정에서도 증인의 증언은 굉장히 중요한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 증언에 따라 유죄한 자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죄한 자가 될 수도 있고, 정말 죄가 없는 사람인데 증인의 증언에 따라 유죄가 선고되고 심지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10계명의 제9계명에도 거짓 증언하지 말아라 라고 큰 계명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23장에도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라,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 라고 하는 규정을 주셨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은 크게 생각하면서 그 거짓말 때문에 다른 사람이 받을 그 상처, 그 아픔, 그리고 그 사람이 심지어 죽음에 이르게 되는 그것은 사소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가 받을 피해는 크게 여기면서 그 거짓말 때문에 다른 사람이 받을 피해는 작게 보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굉장히 악한 태도입니다. 특별히 법정에서의 거짓된 증언은 한 사람의 죄의 유무와 또 죽고 사는 것을 결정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위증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또 사람들 앞에도 굉장히 악한 죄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한 사람의 증인의 말만 듣고 섣부르게 판정하지 말아라. 두 명, 세 명의 증인의 증언을 듣고 그 후에 확실하게 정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악용하는 사람들, 법이 생기면 그 법을 악용하는 사람들은 또 생기기 마련이죠. 그래서 돈을 주고 이제 사람을 매수하는 거죠. 거짓 증언할 사람 두 명, 세 명 다 모아다가 자신과 자신의 이익과 뜻을 이루려고 시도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법을 악용하면 하나님의 본래 의도가 완전히 왜곡되면서 사회 전체가 불의로 더럽혀지게 됩니다. 만일 증인이 법정에서 위증을 했을 경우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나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해라. 그래서 긍휼히 여기지 말고 위증했다는 것이 밝혀지면 긍휼히 여기지 말고 반드시 그를 처벌하고 징계하라고 합니다. 얼마만큼 징계해야 됩니까? 위증을 통해 그 거짓 증인이 노린 것만큼 벌하라고 합니다. 만약 거짓 증인을 동원해서 상대방의 재산을 빼앗으려고 했다면 그 재산만큼을 이제 빼앗고, 만약에 그 거짓 증인으로 누군가를 죽이려고 했다면 그 위증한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라 라는 거죠. 굉장히 엄하게 이 문제를 다루시는데 왜 하나님은 이 위증의 문제를 이렇게 크게 다루실까요? 무고한 사람을 억울하게 죄인 되게 할 뿐 아니라 이 위증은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엄하게 다루어야 회중들이 아, 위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아야 그 죄를 범하지 않겠죠. 그래서 그 악이 이스라엘 가운데 만연하지 않도록 이렇게 위증의 벌을 엄하게 심각하게 다루셨습니다.
그런데 위증하지 말라라고 하는 명령에는 더 나아가서 한 가지를 더 담고 있는데, 그것은 사실을 알면서도 입을 다물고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는 것. 이것도 넓은 의미의 위증에 속할 것입니다. 자신의 방관으로 누군가가 억울하게 다치고 상하고 심지어 죽게 된다면 그 또한 위증과 동일한 악한 죄입니다. 사실을 안다면 그 진실을 말해서 자신이 속한 그 공동체를 진리와 사랑과 공의로 흘러갈 수 있게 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므로 위증하지 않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위증하지 않을 뿐 아니라 불의 앞에서 바른 증언을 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신뢰는 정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왜 재판이 무너지고 복잡해질까요? 다 거짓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사실을 말하면 단순하고 쉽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거짓을 말하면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말합니다. 부패한 우리의 본성은 끊임없이 거짓을 동원해서라도 자신을 지키고 소유를 확장하고 욕심대로 살라고 부추깁니다. 우리의 악한 본성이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이 거짓의 본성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의식할 때만 가능합니다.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결코 위증할 수 없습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속이겠습니까? 우리가 언젠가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우리 모든 말과 행동이 낱낱이 드러나게 될 그 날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거짓을 말하거나 위증한 일이 있다면 회개하고 상대방에게 용서를 구하고 그 사람이 나의 거짓 때문에 입은 억울함이나 피해를 보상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거짓말하지 않고 위증하지 않는 데서 그치지 않고 진실을 말하는 길을 힘쓰고 또 진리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보배로운 교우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공의롭고 정의롭고 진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십니다. 마지막 21절을 보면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약의 율법이 말씀하는 처벌과 보복의 기준을 말씀하는 구절입니다. 이것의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억울한 사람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해자의 벌이 약하면 피해자가 억울합니다. 그렇겠죠? 가해자가 이 피해자의 손을 부러뜨렸는데 가해자가 받는 벌이 손바닥 세 대다라고 하면 그 피해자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형평에 맞게 하라는 것입니다. 가해자가 피해자의 손을 부러뜨렸으면 그 가해자의 손을 부러뜨려라. 두 번째, 이 법이 기준이 되는 것은 과도한 보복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습성이 그렇습니다. 누가 한 대 때리면 한 대 때리는 것으로 그치지 않더라고요. 한 사람이 주먹으로 때리며 어떤 사람은 주먹으로 때리고 다시 또 발로 때리고 자신의 분이 풀릴 때까지 보복을 하는 것이 사람의 악한 본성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를 부러뜨렸는데 그 사람은 이뿐만 아니라 다리까지 부러뜨린다면 그것은 과도한 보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과다한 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그 수위를 정해 놓으신 것입니다. 피해자가 억울한 경우도 막고 가해자가 과도하게 보복당하는 것도 막기 위한 규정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움의 산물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고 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를 응징하시는데 죄를 짓고 악을 범한 만큼 하나님은 벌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선을 행하면 하나님은 그만큼 격려하고 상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죠. 잘한 것은 한 번도 칭찬하지 않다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 가지고 막 몰아세우고 혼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때론 억울하죠. 아니, 100번 잘한 것은 칭찬 한 번도 안 하시다가 한 번 잘못한 것 이렇게 혼내시나, 그런 마음이 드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잘한 것은 잘했다고 격려하고 칭찬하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잘한 것이 있다고 잘못한 것을 눈 감아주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주신 법도 공평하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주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구약시대를 살고 있지 않고 신약시대를 살고 있죠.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셨을까요? 마태복음 5장 38절 이하를 보니 또 눈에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다른 사람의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선으로 갚으라 라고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율법은 똑같이 복수해라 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오른편 뺨을 때리면 오른편 뺨을 때려라가 아니고 오른편 뺨을 누군가 때리면 왼편도 돌려대라. 모르겠어요. 이 말씀을 똑같이 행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저도 안 될 것 같습니다. 누가 때리면 때리지 마 라고 얘기할 순 있어도 이쪽도 때려주세요 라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이 말씀의 근본적인 뜻은 악을 악으로 갚지 말아라, 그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악하게 대하더라도 너는 그것을 선으로 갚아버려라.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사람에게 악을 갚지 마라. 그것을 제가 언제 느끼냐면 아들 둘이 싸울 때가 있어요. 형이 동생을 때리면 동생이 형을 또 때려요. 또 동생이 형을 꼬집으면 이 형도 동생을 꼬집어요. 그러다가 이제 힘이 약한 애가 와서 엄마한테 이르죠. 아빠한테 일러요. 막 울면서 아빠, 형이 나 때렸어요. 그러면 이놈들 하고 이제 같이 혼나는데, 그때 때리면 같이 때려라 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때리면 아빠한테 일러. 아빠가 혼내줄게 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하나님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 그런 거죠. 누군가가 악하게 대하면 똑같이 그렇게 대항하지 말고 하나님한테, 아빠한테 그 심판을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그에 맞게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심판하실 것이다. 내 손을 더럽게 하지 말아라. 선으로 갚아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누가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주고 오리를 가자고 하면 십리를 가라. 이것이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렇게 가르쳐 주셨으니 그렇게 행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항상 다 되진 않더라도 그렇게 선으로 갚으려고 노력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공의는 죄를 범하면 정확하게 징계하라고 하지만 사랑은 보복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주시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공의로우시고 사랑이 많으신 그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이루셨습니다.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죄가 있으면 벌하셔야죠. 그런데 인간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 다 짊어지게 하셔서 예수님을 죽게 하셨습니다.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사랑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십자가에서 우리를 용서하시며 그 예수님을 죽게 하신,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성취된 곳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완성이죠. 율법과 복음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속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공의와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 이 두 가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람 앞에 진실되고 공의로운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백성다운 삶의 모습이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녀의 모습입니다. 오늘 내 힘으로는, 내 의지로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보배로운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지침과 방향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가 당한 대로 갚아주고 싶은 그런 본성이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과하게 보복하지 말고 더 나아가 선으로 악을 갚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것을 행하기에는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생각이 너무나 약하고 부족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도 우리가 선으로 갚을 때에 그 모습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놀라운 복음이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도피성 되시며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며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악한 사단이 우리를 삼키려고 오늘도 우는 사자처럼 찾을 때에 주님 안에 보호받는 인생 되어서 사단의 그 권세 앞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힘입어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 축복하여 주시고 오늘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주님 앞에 구하고 간절히 주님 찾는 우리 교우들에게 하나님 치유의 은총 베풀어 주시어서 속히 회복되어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보배로운 교우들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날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